네, 안녕하세요. 금요일 밤의 뜨개클럽 여러분. <laughs> 오늘은 무늬를 넣는 걸 한번 해볼까 봐요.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무늬를 넣는 방법이란, 예전에 도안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사슴 무늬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 무늬를 한번 떠보려고요. 우선 간단하게 두꺼운 실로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수세미 실을 이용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이제 수세미가 떨어진 관계로 하나 또 떠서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이 사슴은 골드 7플라이로 뜬 사슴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사이사이에 밑색이 보이기도 해요. 근데 이거 자체가 문양처럼 느껴지기도 하니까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도 이걸 처음 떠봤던 거라 너무 좀 어설프고 부족한 부분이 많지만 그래도 여러분과 함께 틀린 부분이 있으면 또 수정해 가면서 같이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짧은뜨기로 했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릴 거는 한길 긴뜨기로 작업을 해 나갈 겁니다. 자, 지금부터요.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사슬코를 15개를 떠주세요. 1개, 2개, 3개, 4개, 5, 6, 7, 8, 9, 10, 11, 12, 13, 14, 15개. 그리고 제가 한길 긴뜨기로 작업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기둥코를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서 보면 색깔을 바꾸실 건데요. 이렇게 5코, 5코 우선 표시를 해 놓을게요. 쭉 모양을 한길 긴뜨기로, 여기는 됐고, 이렇게 하나, 둘, 셋 쭉 떠주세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다시 하나, 둘, 셋. 역시 한길 긴뜨기로 쭉. 제가 지금 도안을 그리면서요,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요, 지금 무늬가 들어갈 부분을 할 거예요. 이렇게 지금 가운데 십자가 모양이 들어가는 수세미를 만들 건데요. 이 여기처럼 다 한길 긴뜨기예요. 한길 긴뜨기를 하시는데 총 15코.
그리고 총 7단이요. 7단입니다. 7단에서 여기는 2단, 여기는 3단, 여기는 2단 하시고 또 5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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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코로 나뉠 거예요. 그렇게 되면 가운데 부분, 요 부분만 이렇게 되는 부분만 십자가 모형으로 색깔을 다른 색으로 하셔가지고 한길 긴뜨기를 뜨시면 돼요. 이 뜨는 과정은, 실이 뒤로 들어가는 과정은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먼저 실과 바늘을 준비합니다. 실과 바늘은 본인의 용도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수세미 실이어가지고 수세미 실과 7호 바늘을 준비했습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사슬코 15개를 잡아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15개. 15개의 사슬코를 잡으셨으면 기둥코를 세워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그 다음 맨 끝에에서 두 번째, 그러니까 14번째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해주시는 거죠. 그 이유는 전에 기초과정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한길 긴뜨기, 짧은뜨기를 제외하고는 기둥코 세운 것 자체가 하나의 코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두 개의 코가 완성이 된 거죠. 자, 이 두 개에서 다시 세 번 더 한길 긴뜨기를 해주세요. 3개, 4개, 이제 다섯 번째인데요. 다섯 번째를 해주실 때는 자, 한번 이렇게 실이 바늘에 3개가 감겨 있잖아요. 거기서 두 개를 빼시고 이 두 개는 보통 일반적인 한길 긴뜨기는 이 실을 걸어서 빼는데요. 가운데 제가 다른 색깔을 넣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실로 빼십니다. 이렇게 있으면 걸어서 바늘을 걸어서 바꾸실 실 색상으로 요렇게 이해가 되셨나요? 자, 반복되니깐요. 나중에 또 봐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나면 아까 떴던 이 보라색 실은 바닥에 이런 식으로 가게 같이 이 코와 같이 잡아서 분홍 색깔 털실로 떠주시면 돼요. 자, 가겠습니다. 5코입니다. 같이 잡았어요. 그쵸? 동시에 하나, 역시 둘, 셋, 넷. 역시 다섯 번째는 바늘에 걸린 거 두 개는 빼고 나머지는 요실. 원래 처음에 바탕실로 했던 거요. 요걸로 바꾸시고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보면 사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죠? 역시 또 분홍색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됐어요. 그쵸? 요거는 좀 당기셔서 나중에 요건 뒤에서 감춰주시면 되고요. 다시 이 실을 아까 보라색 실처럼 밑으로 넣으시고 5개를 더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이제 맨 마지막 다섯 번째, 첫 번째죠. 이제 사슬로 치면 이렇게 두 개를 빼주시고요. 이 분홍색 실을 이제 분홍색 실을 신경을 쓰셔야 돼요. 이렇게 겹치게끔 보시면 이렇게 뜰실이 아래로 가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겹쳐서 사슬을 빼주세요. 그러면 여기 하나가 걸려있죠. 그 다음에 편물을 돌려서 기둥코 3개를 떠주셔야 되는데요. 이때 이렇게 보라색만 잡아서 뜨지 마시고요. 바늘을 분홍색 실 뒤로, 바늘을 분홍색 실 뒤로 넣으시고 보라색 실만 잡아주세요.
하나, 그쵸? 그 다음에 요걸 싹 돌려서 빼주시면 다시 여기 아래로 이렇게 다 바로 오죠. 원래는 사슬을 하나 잡을 때, 기둥골 잡을 때 이렇게 돌려 있었는데 이 상태에서 사슬을 또 끼게 되면 이런 식으로 또 모양이 되잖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이렇게 잡게 되면 우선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모양이 미우니까 우리가 처음에 여기서 이렇게 잡은 다음에 보라색 사슬 기둥을 뜰 때 분홍색을 같이 걸어서 보라색을 하나만 해서 사슬코 하나, 두 개, 세 개를 하기 전에 실을 뒤로 넣어주세요. 좀 번거롭죠? 그 다음에 두 개, 세 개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 앞에 코에다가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실을 이렇게 뒤에다 놓으시고 둘, 셋, 넷, 다섯 하시는데 분홍색 실을 살짝 잡아 당기셔서 요걸로 맨 마지막은 분홍색 실로 빼주시고 이제 여기서 실이 바뀌는 거죠. 다시 분홍색 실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보시면요. 중간중간에 밑에 있는 실을 좀 잡아당겨 주셔야 돼요. 이렇게 딱 자리를 잘 숨길 수 있도록. 어떨 때 보면 막 이렇게 더 튀어나오기도 하고 이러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되겠죠? 다섯 번째에다가 아이고 마지막 다섯 번째 사슬에다 넣어서 두 개 빼주시고 보라색 요거는 좀 앞으로 오는 게 모양이 더 낫겠죠. 보라색 실 잡아서 해주시고 다시 이렇게 떠주세요. 조금 번거롭죠?
4개. 여기서 두 번째 단의 다섯 번째는 이렇게 보시면 역시 보라색으로 한번 떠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두 단, 세 단, 두 단 이렇게 뜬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여기 지금 저는 요거를 설명을 드리면 지금 제가 이렇게 두 단까지 떴어요. 두 단을 뜨고 십자가 모형의 좌측을 떠 나가야 되니까 분홍색 실로 계속 뜨셔야 돼요. 이거는 지금 두 단으로만 마무리했는데 저희는 이제 세 단으로 할 거예요. 아까 도안 설명처럼. 그러면 분홍색 실을 잡아서 빼주시고 역시 이 보라색 실을 이렇게 돌려주시는데 아까 제가 설명드릴 때 같이 걸어서 한다고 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같이 걸어서 하나 그러면 분홍색 실이 이렇게 돌려있던 거를, 분홍색 실 돌려있던 거를 바깥으로 빼주셔서 편하게 둘, 셋 보라색 실을 감싸고 계속 쭉 떠주시는 거죠. 15개. 이런 식으로. 요거는 쉬우시죠? 이렇게 뜨시는 거는. 아마 끝부분이랑 그 실 바뀌는 그 부분이 조금 애매하실 것 같아요. 그래도 간단하게 이렇게 수세미로 연습을 조금 하시면 <laughs> 다음번에 사슴 도안도 보시고 완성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코바늘에 동그란 원 문양을 넣는 거라든지 이런 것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4개, 4개, 다섯 번째는 항상 긴장. 다섯 번째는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뜨시고 같이 이거는 이렇게 위로 위로 가게 해서 꼬이게끔, 같이 잡히게끔요. 같이 뜰 때 이 보라색 실이 잡히게끔 이런 식으로 쏙. 다시 보여드려요. 두 개를 뜨시면 이걸 그냥 두고 이걸 이렇게 하면은 이게 모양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물론 끝에를 짧은뜨기로 마무리를 할 거니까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기왕이면 걸어서 이게 보라색 실이 분홍색 실 위로 가게 하셔서 분홍색 실만 잡아서 걸어주시면 여기서 한 번 더 꼬임이 있으니까 착 달라붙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서 짧은뜨기를 하실 때 하나 하고 분홍색 실이 이렇게 꼬이니까 분홍색 실이 앞으로 나오게끔 보라색 실이 뒤로 빠지게끔 해주시고 둘, 셋 다시 이제 이렇게 가는 거죠. 중간중간에 보라색 실을 잡아당기셔서 모양을 잡아주시고요. 두 번째 단 뜨고 있어요. 분홍색 실이 부족할지도 모르겠어요. 네, 14번째. 원래는 이거를 분홍색을 세 단을 뜨려고 그랬는데요. 제가 여기 보시다시피 실이 좀 부족해서요. 그냥 두 단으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도안 설명이랑 방금 전 말씀드린 건 세 단을 뜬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죄송해요. 헷갈리실 것 같아요. 그래서고요. 자, 맨 마지막 15번째 두 개를 뜨시고 그 다음에는 여기 보라색 실로 쏙 바꿔주세요. 그쵸? 바꿔주신 다음에 사슬로 기둥을 세워주시는데 분홍색 실이 뒤로 가게 두 개, 세 개 사슬 기둥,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면 5개가 됐죠? 분홍색 실을 살짝 잡아당겨 주셔서 맨 마지막 연결할 부분에 이렇게 잡아서 분홍색 실로 바꿔주시고 분홍색으로 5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역시 2개 남았을 때는 다른 색깔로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주시는데 이게 이렇게 돌리시고 빼주시고 다시 사슬콜 잡아주실 때는 실을 분홍색까지 등으로 걸어서 분홍색 실을 빼주셔서 두 개의 기둥, 하나, 둘, 여기서 네 개. 쉽죠? 다만 쉽지만 끝에가 조금 헷갈린다는 거. <laughs> 제가 다음번에는 짧은뜨기로 원형 문양을 넣는 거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셔서 실 바꿔주시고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인데 마지막에 가서는 이렇게 하시면 십자가 모양이 다 떠졌죠. 흰색에 빨간색 하면 적십자가 <laughs> 될 것 같고, 이쁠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해도 흰색에 녹색 해도 이쁠 것 같고요. 이렇게 다 마무리를 해주시면 이 모양이 나왔어요. 제가 우선 어수선하니까 여기를 가위로 좀 분홍색 실을 자를게요. 이렇게 자르고 문양이 나왔고 이런 식으로 이쪽이 좀 모양이 더 매끄럽지 못한 게 뒷면 같죠? 뒷면, 앞면. 이게 좀 더 모양이 매끄럽잖아요. 앞뒤를 어떻게 구분하나요? 이러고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는데 참 뭐라고 딱 대답하기가 애매하더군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좀 더 부드럽게 둥글둥글하게 모양이 되는 부분이 앞면이고 뒷면은 조금 느낌이 더 이렇게 울룩불룩하다고 그래야 되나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여러분 뜨시다 보면 한눈에 앞뒤를 구분하실 수 있으실 텐데 지금 저도 설명을 잘 못해서 딱 이거다라고 말씀 못 드리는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여기를 테두리를 마무리를 했어요. 테두리까지. 제가 어차피 수세미실로 떴으니까 이 테두리 마무리하는 부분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라색 실로 마감을 하셨잖아요. 그러면 기둥코 사슬뜨기 하나, 그 가운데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여기에다가 하나 한 번 더 해주시고 두 개가 됐죠. 그러면 여기에는 총 두 개 있고 여기 가운데 매듭과 단과 단이 이어지는 매듭에다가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그러면 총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 기둥에는 두 개. 다시 이어지는 이 부분에는 이어지는 이 부분에 짧은뜨기. 이 기둥 부분에는 다시 두 개. 다시 이어지는 부분에 짧은뜨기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짧은뜨기 이어지는 부분에 하고 이렇게 두 개를 하시고 끝에 왔잖아요. 끝에 와서 두 개로 끝나면 여기다가 사슬뜨기를 하나 해주신 다음에 다시 그 자리에 한 번 더 떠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나죠. 여기는 짧은뜨기가 총 3개가 들어있어요. 2개, 사슬뜨기 하나, 다시 짧은뜨기. 그리고 한 코에 하나씩. 여기는 이제 밑에 뭐죠? 바탕코를 잡은 거니까 한 코에 하나씩 쭉 해주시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고 이제 맨 마지막 부분에 가서는 이렇게 두 개를 해주시고 다시 가운데 이렇게 하나 해주시고 두 개, 사슬뜨기 하나, 맨 모서리 부분이요. 모서리 잡아주는 거거든요. 사슬뜨기 하나, 다시 짧은뜨기 두 개 하시고 이어서 쭉쭉쭉 떠주세요. 아까 여기서는 기둥코 세우고 짧은뜨기 하나 했잖아요. 하나 하고 또 짧은뜨기 하고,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와서 짧은뜨기, 짧은뜨기, 긴뜨기 해서 첫 코에다가 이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를 하셔도 되고 10개 이상을 하셔도 되고, 11, 12, 13, 14, 15개. 점점 고리를 크게 그래서 여기 사슬 아무데나 넣으셔서 빼뜨기, 이렇게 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고리까지 완성이 되는 거죠. 이런 식의 느낌이 돼요. 실 정리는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모양을 좀 잡아주시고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수세미 모양이 나옵니다. 저는 수세미 실을 썼기 때문에 수세미고요. 다른 거를 이용해서 뜨시려면 뜨셔도 돼요. 컵받침도 되죠. 이렇게 어울리는 실과 색상을 하면 또 이런 컵받침으로도 모양이 나오니까요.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음번에는 사슴 심화 과정을 하기 전 동그란 원형뜨기를, 원형 문양을 넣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부족한 설명인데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